K컬처의 미래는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에서 한류가 자리매김한 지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은 한류가 젊은이들의 일상에까지 파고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주 오사카 한국문화원장 정태구입니다. 오사카 한국문화원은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에 개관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통문화, 드라마, 영화, 케이팝 등 소위 한류를 활용을 해서 주재국민에게 한국 문화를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또 주재 지역에는 지방자치단체하고 협업을 통해서 우리나라와 일본의 그런 우호 증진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주 오사카 한국문화원은 주재국민에게 한국 콘텐츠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드라마와 e-스포츠를 활용을 했었습니다. 테레비 오사카는 저희한테 협업 제안이 와서 곽동현 배우를 등장시켜서 온라인으로 토크 이벤트를 개최를 했었는데요. 그 장면을 보고서 테레비 아이치에서 연락이 와서 여진구 배우를 등장시켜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작년에 꽤 인기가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이제 e-스포츠 사업을 했었는데요. 이게 굉장히 히트를 쳐서 삼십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사카에 있으면서 우리나라 콘텐츠의 강점을 느낀 것은 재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탄탄한 스토리 구조, 긴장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장면들이 우리나라 콘텐츠의 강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압도적인 재미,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의 발달에 따라서 우리 콘텐츠도 다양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예술을 즐기는 방식의 변화에 따라서 국가 간의 예술 교류도 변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재 국민들은 이미 한국의 콘텐츠를 드라마나 케이팝, 영화 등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오사카 한국문화원은 한국 콘텐츠 수출의 영업사원이 되어서 주재 국민들에게 한국 문화의 매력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힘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